야, 수오미 이거 소녀전선 원에서 야 졸라 났거든요 진짜. 그래가 별명이 돼지였는데 왜 돼지냐면은 재화 졸라 먹는다고. 여기서는 경구 나와야 되고 경구, 토토로, 수오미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마음처럼 쉽지 않겠죠. 야, 수오미 코스튬까지 줘버리네. 소전팀 칼 갈았네 완전히. 소전팀이 코스튬에 진심이긴 해. 오늘 과감 한번 쭉 해봐. 나 소녀전선 원 진짜 재밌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소전 투를 기다린 거죠. 정식 출시하니까 코스튬 나오네. 저번에는 없더만. 와, 이거 괜찮네. 잘 나왔다. 코스튬 잘 뽑았네. 상점에서 뭘 사는 게 좋을까 이건데. 스킨. 와우. 야, 이거 씨 미쳤는데. 와, <laughs> 야, 이거 무조건 사야 되네. 수오미 수영복 개오지네 이만 육천 원. 이거 할인 안 한다 이거는. 돈 많이 벌겠다. 매출 씨 <laughs> 매출. 야, 저니 오브 모나크하고 경쟁 때리자. 누가 이길까 과연. 역시 소녀전선은 스킨의 진심이야. 야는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어쨌든 별명은 돼지였습니다. 또 뭐 있노? 얘도 있네. 야, 얘도 코스튬 파는구나. 이만 육천 원. 아따, 다 사고 싶게 생겼네. 내 아들도 뭐가 팔릴 건지 아네. 이런 것들은 만 오천육백 원. 팔릴 것 같은 것들은 이만 육천 원. 뭐가 팔릴지 알아? 있어봐. 일단 과금을 하긴 할 거거든요. 모집 어딨노? 보자. 십 회 액세스. 픽업으로 나온 게 수오미고 팔십 회 이내에 무조건 나오지만 액세스 규칙 영 점 육 퍼센트 똑같네. 호요버스랑. 팔십 회 도달할 시 반드시 정의 인형이 나옵니다. 아, 픽도 있네. 그러면 총 넉넉 잡아서 백육십 장이 필요하네. 이번에 이게 우편이잖아요. 여기 보면 우편이 있어. 아, 이제 주는구나. 해야 될 거는 일 순위가 초뽑을 먼저 끝내고 여기서 경구 나와야 되는데 제발 경구나 토로로 나오면 된다. 근데 안 나오지 싶다. 왜냐면 내가 저번에 씨비티 할 때 경구 나왔거든요. 일단 천장을 찍는다는 생각해야 된다. 여기서는. 여기서 경구 나와야 되는데 얘도 안 쓴다. 일단 꽝이고요. 이번에 나오잖아요. 과금해야 된다. 지정 액세스가 픽업 소환권 이거 사고, 그 다음에 패키지를 사야 되는데 여기서 사야 될 게 확충 서포트, 이거 알뜰 물자 상자, 여기는 쭉 제끼고 확충 서포트 패키지, 지정 액세스 패키지, 지정 액세스 상자까지 사면 되네. 이렇게 사고 스텝업도 효율 괜찮네. 이것도 뽑기권 주네. 수오미 뽑을 사람들은 이거 사야 되네. 상시 패키지는 언제든지 파는 거니까 뭐 됐고. 오, 이거 무기한 개 주는 거네. 선택이구나. 오, 이것도 좋다. 이것도 사야 되네. 몇 가지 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패스. 패스는 좀 더 진행해야 열릴 것 같은데 아직 안 열렸지? 그러면은 일단은 수오미부터 일단은 팔십 회 뽑기까지 딱 세팅해보고
A few moments later.
일단 요거 해보자. 자, 여기서 경구 나 제발 보자. 뚜까가 경구 토토로 안 나왔잖아. 뚜까를 제물 삼아서 내가 넣으면 제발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아, 씨비티 때 경구 나와가지고 확률상 안 나오는데.
인력에 끌려 별의 궤적이 바뀌듯 우리도 서로를 끌어당겼군요.
아씨, 오, 토로로 나왔다. 오케이, 괜찮네요. Yes, 토로로면 괜찮아요. 야, 이 회 공격 있어가지고 경구만큼은 아니지만 좋아. 좋았어요.
어, Yes. 경고가 조금 아쉽지만 이게 어딥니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수오미 가야 되죠. 천장은 무조건 찍는다고 봐야 돼. 그래서 오십사, 세 번 하나 더 사야 된다. 아, 제발 이거 픽돌 나면 안 되는데. 이거 사자. 무기 무기 선택 패키지. 옆에 이게 파란불이잖아요. 그러면 안 된 거야. 제끼면 돼요. 꽝. 안 나왔고, 이것도 꽝. 역시 뽑기에서는 잘 안 나와. 그로자는 어차피 써야 되니까 나오면 좋죠. 보자, 몇 번 남았노? 삼십 회. 역시 뽑기에서는 잘 안 나오는구나. 나왔다. 나왔어요. 아, 제발. <laughs> 제발. 아, 픽돌 나면 안 되는데. 만약에 픽돌이 나더라도 경고가 나오면은 그나마 나. 제발.
눈보라 끝자락에 지휘관님의 모습이 보였어요.
나왔나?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요.
오케이, 나왔어. 잘했어. <laughs> 픽돌 안 났어. <laughs> 떴습니다. 픽돌 나면 안 되죠. 주작이죠. 내가 지금까지요, 비록 이 게임은 아니었지만 다른 게임에서 픽돌이 그만이 났는데. 나왔어. 잘했어. 스킨도 사야지. 수영복까지 구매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뽑기권이 좀 남아있는데요. 이걸로 경고 한번 노려봐. 아, 경고 탐나긴 한데, 근데 경고 나올 확률이 낮잖아 이게. 육분의 일이지. 그래, 일 돌까지 해보자. 그래, 해보자. 뭐 이왕 하는 거 가봅시다. 꽝. 역시 일반 뽑기엔 잘 안 뜨는구나. 꽝이네요.
시아노 무용 인형 모신나강입니다.
어, 뭐야? 모신나강 나왔어. 아, 야, 방금 불빛 아니었는데?
지휘관 동지잖아.
왜 나왔지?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방금 불빛 아니었는데 잘못 봤네. 아, 경고 안 나왔다. 모신나강 좋나 이거? 이거 어때요 성능? 어, 뭐야? 야, 뭐야, 이것도 나왔어? 야, 미쳤어. 또 나왔네. 일 돌 됐다. 대박. 수오미랑 같이 떴어. 어, 좋다야. 어쨌든 경고 안 나온 건 아쉽지만 경고를 하다 보면 나오겠지. 픽돌인 줄 알았어. 근데 나왔네. 좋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적인 과금 없이 끝났어요. 죄송합니다. 자, 보자. 정비를 해봐야죠 이제. 내가 키울 캐릭은 일단 얘가 힐러니까 일 번, 그 다음에 주인공 써야죠.
지, 저
이 번, 삼 번, 그 다음 모신나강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수오미 일 돌. 수오미 일 돌 하면 뭐가 좋은데? 눈사태 있을택, 눈사태가 뭐고? 빙결계 디버프. 모든 아군이 수오미 최대 체력 삼십 퍼센트만큼 치료하고 안정지수 회복량 사 점. 자신 이외 모든 아군은 추가로 빙설보르 효과, 받는 피해 삼십 퍼센트 졸라 좋네. 치료하기 전에 이미 체력이 가득한 아군 유닛에게는 추가로 엄호 효과를 준다. 삼 턴 지속되는 지속치유 효과를 부여한다.
치지직.
와, 이게 미쳤구나. 가자, 일 돌. 일 돌이 졸라 좋구나. 오, 야, 이거는 눈 돌아가겠다. 어쨌든 운이 좋네요. 그 다음에 수영복 한 개 사자. 당연히 사야지.
저
수영복 사줘야지. 이거 안 사면 안 되죠. 어? 수오미 일 돌 뽑아놓고 수영복 안 사면은 그것은 죄입니다. 죄. 죄를 저지를 순 없잖아요. 아유, 젠레스 존 제로에서 완전히 개처망한 거 소녀전선 투에서 성공하네.
는 뭔가 다르시네요.
오케이, 샀어요.
모델링이 참 좋지. 이따가 숙소가 기대되는구만. 야, 수오미 가야지. 수오미 어딨어? 여기 있다. 빛과 함께. 배경으로 설정.
눈보라 끝자락에
그 다음에 바꿔줘야지. 수오미로 바꿔야지. 수오미 영입. 어딨어? 수오미 영입. 여기 있다. 조력 인형, 수오미, 그로자, 토토로 확인. 인형 전시. 일단 이렇게 됐고, 레벨업. 훈련. 어, 잘 만들었다. 모션 보스. 레벨업 완료. 옛날에 소녀전선 원 할 때 사람들이 수오미 뽑고 싶어가지고 진짜 엄청 고통스러워했지. 나도 고통스러웠고. 토토로. 토토로가 아니고 토로로가. 그 다음에 모신다간도 써야죠. 아, 경고가 아닌 게 아쉽네. 이게 씨비티 때 경고를 뽑아서 그래. 아유 진짜. 저는 운 좋게 떠가지고 돌파되는 거 아니면 일부러 돌파를 하진 않아요. 절대. 이번에 수오미도 내가 돌파하려고 한 게 아니고 하다 보니까 돌파가 됐잖아요. 그런 경우는 하지만 룩은 무조건 결제지. 수오미 일 돌 기념이다. 돈 벌었다. lineage 모나크 이딴 게임에 돈 쓸 바에는 이런 게임에 돈 쓰지. 변경. 얘는 쓰기 때문에 마인드 보강 까야지. 얘는 주인공 캐릭이라서 돌파가 쉬워. 그래서 무소과금은 피해주면 좋습니다. 됐다. 일단은 요까지 맞춰놓고 이제 플레이를 또 하면 되죠. 키우는 캐릭은 힐러 하나, 그 다음 주인공 모신다강 대신에 경구 나왔으면 대박인데, 아, 운이 약간 모자랐다. 수오미에서 너무 운이 몰빵돼가지고 이 자리에 경구가 왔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얘 쓰고 토로로 쓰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봅시다. 리세는 어렵지 않은 것 같네요. 보니까 리세하실 분들은 토로로 뽑거나 경구 뽑거나 딱 그게 둘 중에 한 개 나오는 순간 추격하시면 됩니다. 무과금 가능해요. 소녀전선 시리즈가 원래 무과금 친화 게임이에요. 이게 내가 이거는 오늘 처음 하는 게 아니라 이 광고도 알고 씨비티에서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강추합니다. 진행은 여러분들 자동이 되기 때문에 뭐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배치 완료. 사격 준비.
피씨 버전 있습니다.
장벽.
소녀전선 홈페이지 가면 있어요. 잘 돌아갑니다.
이것이 당신
토로로는 두 번 연속 행동을 할 수 있지요. 오, 컷신 죽이네.
모두를 위해 배치 완료.
<laughs> 대단한데?
사격 준비.
와, 졸라 멋있다. 수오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스킨마다 컷신도 다르구나.
모두를 위해
이거 다음 판 할 때 옷 바꿔 입어봐야 되겠다. 원래는 무슨 컷신인지 궁금하네.
예상대로 승리했습니다. 음, 사실 네.
아, 수오미 예쁜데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평생 가자, 이지랄. 만약에 원래는 무슨 컷신이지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지휘관님, 저
그러네, 다르네. 오,
모두를 위해
이거는 별로네. 수오미는 스킨을 사야 되겠다. 컷신 퀄리티가 너무 차이 나는데? 출항 인형 선택 패키지. 뭔데 이거? 마인드맵 아카이브 획득. 사성 주는 거네. 그로자 주는구나. 그로자 풀돌 가자. 우리나라 쓰레기 게임에 비하면 혜자죠. 어, 숙소 나왔다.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가 숙소입니다. 수오미 구경하러 가자. 보자.
수오미는 또 처음이네. 이래가 구경할 수 있고요. 이 게임 엔드 컨텐츠가 숙소죠, 숙소. 이 포즈는 마음에 안 드는데요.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숙면. 그래, 숙면으로 가자. 코스튬 변경. 아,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야, 비계 치워! 장난쳐, 지금? 어, 리듬 생겼네? 그래, 이게 낫다. 이게 좋네. 존나 귀여운데? <laughs> 가기 좀 애매하죠? 그래, 다 남자들 사는 생각이 다 똑같지 뭐. 자, 알았어. 해볼게. <laughs> 그래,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내가 뭔지 잘 알지, 내가. 빵댕이 뭐, 뭐 장난 아닌데? 야, 이 질감 보소. 질감 보는 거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는 이미 이런 걸 졸업했거든요. 어디까지나 리뷰어로서 이런 질감을 보는 거죠. 와, 이 게임 정말 쩝니다. 이러면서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해줘야죠.
지랄하고 자빠졌네.
진짜 봐야 되는 게 발이죠, 발. 이 발 질감이 장난 아닙니다. 주름 있는 거 봐. 하여튼 뭐 장난 아닙니다. 이거 잘 만들었어. 어쨌든 나머지 포즈는 뚫어야 됩니다. 이제 이십 레벨 찍고 사십 레벨 찍고.